오늘 사무엘상 18장 본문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제 다윗은 말도 안 되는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잘 보면 골리앗을 때려 눕힌 것은 이해하지 못하는 엉뚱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골리앗은 덩치는 컸지만 그의 직업은 장수가 아니라 싸움 붙이는 자, 싸움 도두는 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는 장수가 아니라고 했죠. 키는 3m였지만 그 온몸을 다 무거운 갑옷으로 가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싸우기는 더 좋지 않은 형국이었고요. 게다가 그는 자기 몸을 가리는 방패조차 들을 수 없어서 방패 드는 자가 따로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거대해 보이지만 힘은 없는, 겉은 대단해 보이지만 속은 알맹이가 없는 그런 허황된 모습이 바로 골리앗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반면에 다윗은 어땠습니까? 다윗은 목자였는데 그 목자는 언제든지 무장이 되어 있습니다. 항상 맹수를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양을 노리는 곰도 사자도 한 번에 때려 눕히는 물매가 있었고요. 그리고 지팡이와 막대기로 늘 양들을 지켜내는 그 목자는 오히려 더 실전에서 단련된 사람인 것이죠. 하나님은 실전으로 단련된 다윗을 사용하셔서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정말 다윗이 운이 좋아서 던진 물매가 골리앗을 죽인 거였다면 그 이후로 다윗은 아무것도 못해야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18장에 보면 다윗은 이제 전쟁 영웅으로서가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부터 본격적인 군대 장관으로 천부장으로 승승장구합니다. 이제부터 계속해서 전쟁터에서의 그의 활약은 점점 더 눈부시게 발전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어쩌다 우연히 이긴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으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8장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자, 이 말은 골리앗을 죽이고 돌아온 다윗이 너무나 대단해서 사울이 그를 부른 거예요. 너 대체 누구냐? 그랬더니 저는 이새의 아들입니다 라고 자기를 소개했습니다. 그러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들 다윗과 요나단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무슨 관계라고 이해를 하죠? 우정 관계, 친구 관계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다윗과 요나단처럼 좋은 친구가 되자라고 말합니다. 맞는 말일까요?
여러분, 성경은요, 동화책이 아닙니다. 어느 두 친구가 있었는데 한 친구가 왕에게 누명을 써서 죽게 되었는데 어머니를 꼭 만나고 싶다고 해서 어머니를 만나러 가게 해주려고 보니까 살인을 저지른, 누명을 썼지만 아무튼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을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고민하고 있는데 한 친구가 내가 대신 남겠습니다. 그래서 대신 남았는데 그 친구가 사형 집행날 아침까지 돌아오지 않아서 사형을 집행하려는 순간에 겨우겨우 어려움을 뚫고 돌아왔더라. 그래서 둘이 얼싸안고 왕이 둘을 용서했더라 등등의 우리가 알고 있는 참 많은 우정의 이야기가 있죠. 길 가다 금덩이를 발견했는데 그 금덩이 때문에 서로 마음이 자꾸 욕심이 생기니까 차라리 강물에 버렸더라. 이런 정말 수많은 친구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그런 친구들이 훨씬 더 감동적이에요. 이 다윗과 요나단이 별로 감동적이지 않아요, 내용을 보면. 그런데 왜 하필이면 우리는 성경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요나단과 다윗의 이야기를 친구 우정의 표본처럼 말을 하는 걸까요? 여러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다윗과 요나단은 친구가 아닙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우정을 나눈 관계가 아닙니다. 어떤 관계였나 보겠습니다. 오늘 1절에서 말씀하기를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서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 이 말은 친구 삼았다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친구를 삼은 것이 아니라 자기 생명만큼 사랑할 만한 왕을 요나단은 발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사랑하셔서 보내주신다는 왕이 누군가? 자기 아버지지만 사울이 아니라는 걸 요나단은 잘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블레셋이 골리앗을 보내서 40일 동안 하나님을 모욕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모욕하고 사울을 모욕하는데 40일을 하루같이 그러는데 자기 아버지 사울은 무서워서 나가지도 못해요. 싸우긴커녕 고개도 못 내밀어요. 여러분, 요나단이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전쟁은 숫자에 있지 않다는 믿음이 있어요. 적어도 요나단은 그런 믿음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혼자서 그 블레셋을 나가서 쳤던 사람이 요나단입니다. 그 요나단에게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요. 숫자는 중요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죠. 그런데 자기 아버지 사울은 어떤 사람이에요? 힘의 철학이에요. 힘. 자기보다 힘이 없어 보이면 막 가서 이기고 힘이 강해 보이면 두려워서 못 싸우고. 그러니까 사울은 하나님이 보낸 하나님의 왕이 아니라는 것을 요나단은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랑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다윗은 적이 나보다 세냐 강하냐를 따지지 않아요. 힘의 논리는 필요하지 않아요. 무엇만 있어요? 믿음의 논리만 있어요. 믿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이긴다 라고 하는 믿음으로 나가 싸우는 걸 보고 요나단은 깨달은 것입니다. 아, 이 나라를 위해 세우신 하나님의 왕은 우리 아버지 사울이 아니라 저 다윗이구나. 그래서 그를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고 생명같이, 생명이란 말은 어디에 씁니까? 왕에게 쓰는 말입니다. 내 생명같이 저 왕을 보호하겠다라고 하는 신하의 마음으로 충신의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2절입니다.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자, 이제 너는 돌아가면 안 된다. 너 같은 귀한 사람은 여기 왕궁에 있어야 된다. 3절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한 번 더 강조하죠. 생명같이 사랑했다. 왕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었다. 여러분, 언약을 누가 맺어요? 친구랑 친구랑 언약 맺어요? 성경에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성경에 개인과 개인이 맺은 언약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언약이 과연 친구 간의 언약이냐? 친구 간의 언약을 맺지 않아요. 그냥 사랑하면 돼요. 왜 언약을 맺습니까? 왕과 신하가 군신 간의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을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당신은 나를 보호해 주소서. 이게 언약의 내용입니다. 정확한 언약의 내용은 후에 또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서 뭘 주느냐? 4절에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여러분, 교회 학교에서 이 부분을 설교하면서 요나단이 너무나 다윗을 사랑해서 자기가 가진 것 중에 제일 좋은 것을 주었다라고 설교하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친구에게 뭘 줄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여러분 게임기요, 뭐 핸드폰이요, 노트요, 이런 막 얘기하면서 애들이 그래요, 잘했어요 이러거든요. 여러분, 친구를 사랑하면 그런 거 줍니까? 핸드폰 막 주고 그럽니까? 저는 되게 이상했어요. 그런 설교를 들으면서 난 저런 거 안 주고도 친구 많이 하는데. 여러분, 친구라 주는 게 아닙니다. 왜 줍니까? 일단 봅시다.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줍니다. 군복을 줍니다. 이걸 뭘 주는 거죠? 이거 누구 군복이에요? 누구 겉옷이에요? 왕자의 겉옷이에요. 왕자와 이 신하는 전혀 옷이 달라요. 지금 요나단이 겉옷을 주었다, 군복을 주었다는 이야기는 왕자의 신분을 준 것입니다. 게다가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다. 무기를 주었다는 거죠. 무기를 주었다는 것은 이 시대에, 고대 시대에 자기의 무기를 누구한테 줍니까? 자기의 상관에게 줍니다. 충성을 맹세하는 것입니다. 칼을 드리며 당신이 내 목숨을 가지십시오 라고 칼을 드리는 거예요. 게다가 여기 이 칼이 어떤 칼입니까? 이게 그냥 칼이 아닙니다. 우리 13장 22절 한번 볼까요? 13장 22절.
이 칼이 어떤 칼이냐면 그냥 칼이 아니라 그냥 뭐 많은 칼 중에 하나를 드린 게 아니라 13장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이 칼이 누구나 가진 칼이 아니라 이스라엘에 딱 두 개밖에 없는 칼이에요. 칼 하나는 사울이 갖고 있고 하나는 요나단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왕과 왕자 외에는 아무도 이 칼이 없어요. 칼이라는 게 없어요. 오죽하면 다윗도 칼이 없어서 물매로 그 골리앗을 때려 눕혔겠어요. 이때 다른 사람들은 뭘 가지고 있었나? 그 전절 바로 21절입니다. 21절 보시면 곧 그들이 괭이나 삭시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게 제대로 된 무기가 없어요. 그냥 농기구 가지고 싸웠단 말이에요. 그러는 와중에 요나단은 칼이 있었기 때문에 그 칼로 블레셋에 혼자 들어가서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죠. 그 승리의 상징인 칼을 지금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애들한테 설교하듯이 나한테 장난감이 3개 있는데 그중에 하나 너한테 줄게. 이게 아니에요. 나한테 예쁜 인형이 한 12개 있는데 그중에 너한테 2개만 줄게가 아니라 여기서 주는 이 칼과 군복과 겉옷은 왕자의 상징이면서 이것은 다른 누구도 갖고 있지 않은 왕자밖에 없는 칼이에요. 그 칼을 드려요. 왜요? 이제는 당신이 왕입니다라는 뜻이에요. 당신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확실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당신의 신하입니다. 당신의 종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내가 왕자고 당신이 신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이 왕이고 나는 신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아버지 사울이 왕의 자격이 없음을 누가 제일 알아봤나? 아들 요나단이 먼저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승리가, 하나님의 왕권이 다윗에게로 옮아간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5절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군대의 장으로 삼았다. 이것이 군대 장관이 됐다는 얘기죠. 군대 장관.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자리입니다. 그냥 우연히 한번 던진 돌이 골리앗을 쓰러뜨렸다면 절대로 오를 수 없는 자리입니다. 군대 장관으로 삼았는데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백전 노장들이 보기에도 전혀 다윗은 군대 장관이 되기에 모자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준비하신 다윗이 이제 정치의 전면으로 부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볼 때 다윗이 그냥 물매질 잘하는 꼬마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까지 준비하셨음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요, 그 사람의 인품이 그 실력에 미치지 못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이 정말 인간 됨됨이가 뛰어나지 못할 때 그 사람은 기술만 가지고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다윗은 지금 미천한 친문이죠. 목동 출신이죠. 그런 사람이 군대 장관이 돼서 온 이스라엘의 군대를 통솔한다? 여러분, 그걸 그냥 보고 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실력만이 아니라 인품도 믿음도 훌륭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어떠한 신하들이 봐도 흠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냥 어디서 나타난 계파도 없고 아무런 줄도 없는 이 다윗이 군대 장관이 되는데 누구도 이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뭘 보여줍니까? 하나님께서 모두의 마음을 열어주신 거죠. 하나님이 모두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이 다윗을 다음에 세운 왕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6절입니다. 무리가 돌아올 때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 나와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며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자, 그 당시에 유행하던 유행가를 부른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아주 불쾌한 거죠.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말해줍니까? 이미 여론이 넘어갔어요. 이미 백성들의 뜻이 넘어갔어요. 여러분, 왕은 누구의 마음을 헤아려야 됩니까? 백성들의 마음을 헤아려야 합니다. 백성들이 길에 나와서 춤을 추고 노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히 백성들, 무식한 백성이 아는 것이 없는 저 흔들리는 군중들이 아무 말이나 듣고 지금 아무 말이나 입에 올리고 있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것이 백성들의 뜻이고 백성의 뜻을 하늘의 뜻으로 알 줄 알아야 좋은 왕이 되는 것 아닙니까? 이 당시에 사울이 뭘 깨달았어야 될까요? 아, 이제 나는 왕으로서 여기까지구나 라고 깨달았어야 됐어요. 아, 나는 저 골리앗, 블레셋 사람 골리앗의 위협에 40일 동안 꼼짝도 못하고 얼굴 한번 내밀지 못했던 나는, 힘의 논리로 사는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없구나 깨달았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저 백성들의 입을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고 있구나. 아, 저 백성들의 뜻을 존중해서 지금 내가 왕의 직을 내려놔야겠구나 라고 결심하는 것이 맞죠. 그런데 그는 어떻게 해요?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라고 반응하죠. 불쾌하고 심히 노한다. 이 말은 뭐예요? 백성들을 무시하는 거죠.
내가 왕인데 지들이 뭐라고 나한테 저렇게 말을 할 수 있지? 그러면서 점점 더 교만하여 점점 더 자기의 왕국을 견고하게 만들려는 마음이 드는 거죠. 9절입니다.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다윗, 그 이름 기억할게요. 그러면서 이제부터 보다 더 적극적으로 이제 다윗을 어떻게든 끌어내릴 생각을 하는 거죠. 왜 주목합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운 것을 사울도 알아요. 알기 때문에 주목하는 거예요. 아, 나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갔는데 그 영이 저 다윗에게 갔구나. 인정하기 싫으니까 점점 주목하면서 불쾌하게 여깁니다. 10절입니다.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자, 이 차이를 보세요. 왕이 악신이 들렸습니다. 그때 다윗은 수금을 가지고 수금을 탑니다. 왜요? 아름다운 찬양으로 그 마음을 다스리게 하려고. 그런데 사울의 손에 뭐가 있어요? 창이 있어요. 자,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사람은요, 평강의 사람입니다. 평강의 왕입니다. 그래서 악령을 뭘로 다스려요? 수금으로 다스려요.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려요. 그런데 그때 사울은 창을 들고 있었다. 왜요? 죽이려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살의를 가진 거예요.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평강이 그에게 없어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봐야 되는데 하나님은 왜 왕을 세웠습니까? 누군가를 죽이라고 살의를 가지라고 창을 쥐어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으신 것은 진정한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평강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평강을 얻으려고 들어온 가나안에 평강이 없었어요. 그래서 기나긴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기나긴 이 너무너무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은 평강 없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평강을 주시기 위하여 왕을 세우셨는데 그 왕은 평강의 왕이 아니었어요. 그 왕은 도리어 분노하고 불쾌하고 죽이려고 하는 왕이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11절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자, 이것이요, 다윗이 몸이 빨라서 피했을까요? 여러분, 사울이 죽여야지라고 두 번을 던졌는데 피했다. 이것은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라고 표현해요. 이것이 사울이 창을 못 던져서 다윗이 몸이 빨라서 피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사울과 함께 계시지 않고 다윗과 함께 계셨기 때문에 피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왜 두려워해요? 이건 분명히 죽을 수밖에 없는 위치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거리예요. 그런데 그 창을 피했어요. 아, 이건 사람이 피한 것이 아니구나. 아, 이건 내가 던진 게 아니구나. 아, 저건 사람이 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손을 막으시고 다윗을 구원하셨구나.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그를 두려워했다. 이것이 사울의 진짜 마음이었어요. 사울은 다윗을 무시한 게 아니라 다윗을 업신여긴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를 두려워했다. 자, 두려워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를 왕으로 인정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죠. 13절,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했습니다. 너 옆에 있지, 내 옆에 있지 마라. 그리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아까는 뭐였어요? 군대 장관이었죠. 근데 군대 장관에서 천부장으로 지금 갑자기 좌천을 시킨 겁니다. 너 군대 장관 하지 말고 천부장이나 해. 그리고는 백성 앞으로 출입함에, 자, 사람들을 앞으로 보낸 거죠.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여러분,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다라고 하는 말이 지금 굉장히 여러 번 나오거든요. 예, 14절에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노란색으로 한번 쳐보시고요. 그리고 12절에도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여기도 한번 쳐보시고요. 사울이 그를 두려워하니라. 그리고 오늘 말씀 1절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여기도 노란색으로 한번 쳐보시고요. 하나님께서 요나단을 통하여서 다윗을 왕으로 인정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3절에 나오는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다. 여기도 한번 노란색으로 쳐보시고요. 그리고 4절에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서 다윗에게 주었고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다. 여기 노란색으로 쳐보세요. 이게 다 뭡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 뒤를 잇는 하나님을 섬기는 왕으로 세우신 것에 대한 증거입니다. 이렇게 많은 증거가 나타납니다. 요나단의 마음이 인정을 하고 백성들의 마음이 인정을 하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는데 그 마음을 누구만 인정하지 않아요? 사울만 인정하지 않는 것이에요. 이제 자기가 하나님의 세우신 왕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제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고 하는 것을 사울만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15절입니다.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더라 그랬습니다. 15절과 16절은 하나님이 세우신 진짜 왕을 바라보는 두 가지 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울은 그를 두려워하죠. 그런데 온 백성은 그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시는 왕, 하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람을 바라볼 때 우리는 두 가지 눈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내 인간적인 마음을 지키고 내 인간적인 욕심을 지키고자 하면 두려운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를 기초로 보면 우리는 그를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대림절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곧 우리에게 왕중의 왕이신 예수님이 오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오시는데 세상은 두 가지로 반응합니다. 한쪽에서는 예수님이 어딨어? 그냥 크리스마스지. 먹고 노는 날이지. 아기 예수가 있긴 뭐가 있어? 라고 예수님을 두려워합니다. 예수님을 무시합니다. 예수님이 없다고 말하려고 합니다. 그냥 놀고 먹는 연말연시로 만들고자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왕중의 왕으로 오시는 아기 예수로 오시는 그 평강의 왕, 그 만왕의 왕, 모든 사람을 용서하기 위해서 오시는 연약해 보이지만 가장 강한 왕, 어린 아기의 모습으로 오시지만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고 우리 모두를 용서하시고 우리 모두를 회복케 하시는 왕 중의 왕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다시 한번 이 아침에 인간이 세우는 인간의 욕심의 왕, 인간의 힘의 왕, 힘의 논리에 좌우되는 인간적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참 왕, 우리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오시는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욱 우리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 혼돈의 땅에, 이 평강이 없는, 이 답답해 보이는 이 정국에 하나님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오심으로 이 땅이 하나님의 정의가 회복되고 하나님 사랑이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복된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아침이, 기도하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후에 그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고 왕의 아들인 요나단에게도 실질적인 왕으로 존경과 사랑을 받는 위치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온 백성들이 그를 사랑하지만 사울은 오히려 그를 두려워하고 오히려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힘의 논리에 좌우되어 내 욕심대로 내 아집대로 살아가는 연약한 모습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우리에게 오시는 참된 왕, 만왕의 왕 우리 아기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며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가져오실 진정한 평강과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저희들 이 대림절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 예수님, 우리 마음에 오시옵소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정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이 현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아무리 힘들어도 낙담하지 아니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